2020 롤드컵 일정이 공개됐습니다. 간단히 9월 25일 개막, 10월 30일 결승전을 치르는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있는데 LCK는 타 리그에 비해 진행이 늦고 있습니다. 8월 23일에 정규 시즌이 종료되고 26일부터 5일까지 플레이오프, 선발전이 7일부터 9일까지 3일간 진행됩니다. 그런데 선수들이 중국으로 가면 2주 격리 대기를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25일 롤드컵 play-in stage가 시작이라 10일, 최소 11일에는 중국에 도착해야 합니다. 만약 3시드로 롤드컵에 참가하는 팀이라면 플레이오프 선발전 끝나고 곧바로 중국 가서 2주간 격리 대기 후 바로 하루 이틀 뒤 경기에 참가하게 됩니다. 이에 라이엇 코리아 관계자는 다소 타이트한 일정이긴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국내 일정 변화는 없을 것으로 보인다. 중국 입국 후 2주 동안 게임단이 컨디션 조절과 연습할 수 있는 환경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할 예정이다. 라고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에 대한 네이버 기사 댓글 반응입니다. 하루 3경기씩 못 돌리면 수요일 경기라도 부활시켜라. 다른 4대 리그는 롤드컵에 일정 맞추는데 뭐하냐. 관계자 휴식이 더 중요해서 그런 거냐. 여기서 4대 리그 일정 맞추고 있다는 부분은 LPL, LEC, LCS는 이번 주 9일 10일에 정규 시즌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플레이오프에 대한 일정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LCK는 정규 시즌 플레이오프가 모두 일정대로 공개되어 있죠. 이 일정 출처는 LOL e스포츠입니다. 진짜 라코는 답이 없네. 선발전을 어떻게 연달아 3일 하는 거냐. 아래부터 시작하는 팀은 휴식도 없이 3일 내내 다전제 해야 되는 거냐. 지들 편하자고 뭐하자는 거냐. 선수들의 안전이 걱정된다. 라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인벤 기사 댓글 반응입니다. 일정 바꿔 개병 들아. 선발전하고 2일 뒤 출국이 말이 되는 소리냐. 진짜 미들인가 진짜. 다소 과격한 반응이었습니다. 과연 2주 동안 선수들이 컨디션 조절과 연습 환경에 불편함이 없을지. 일정을 바꿔야 하는 이유는 이렇게 많은데 일정을 바꾸지 않은 이유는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선수 보호를 위해 일정이 바뀌었으면 좋겠지만 바뀌지 않는다면 정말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